솔리드혼 vehicle 모드로 분리! Lock을 풀고 어깨 제거, lock을 풀고 백팩 제거, 슬라이드, 넣고 슬라이드, 전개, 회전, 수납, 고정, 수납, 뒤로 접기, 유리창 전개, 바퀴 들기, 넣고 슬라이드, 전개, 회전, 들기, 고정 넣기, 가동, 전개, 들기, 좌우 결합으로 덤프트럭 완성! 모아주기, 무릎, 슬라이드, 뒤집기, 뒤집기, 올리기, 꺾기, 바퀴 전개, 슬라이드, 뒤집어 고정, 후크 전개, 장착, 크레인 완성, 조인트 수납, 옆으로 빼고, 외장 가동, 프레임 전개, 머리 넣기, 얼굴 가리기, 브레이커 전개, 조종석 완성, 브레이커 완성! 중장비로 분리 완료!